새롭게 읽는 좋은 우리 고전 임경업전. 하상만 엮음. 임경업전을 읽는 어린이들에게. 어렸을 때 아버지를 잃은 임경업은 어머니를 잘 모시고 형제들과 우애를 나누며 살아갑니다. 열여덟 살에 과거시험에 일 등으로 합격하여 나라의 관리가 됩니다. 용기가 있고 지혜로워 많은 신하들이 그의 충성심을 인정하였습니다. 임경업은 장군이 되어 나라를 지키며 자기의 목숨을 아끼지 아니하였습니다. 북쪽 지방을 지키며 우리나라를 침범한 오랑캐들과 맞서 싸워 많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오랑캐들은 모두 임경업 장군을 두려워하였습니다. 병자년에 오랑캐들은 임경업 장군을 피해 경성, 즉 한양, 지금의 서울을 침범합니다. 임경업 장군과 싸웠다가는 질 것을 뻔히 알기 때문입니다. 임경업 장군이 없는 경성은 오랑캐의 노략질로 고통 속에 빠집니다. 왕과 왕자들은 남한산성과 강화도로 피란을 갑니다. 임경업은 그때까지도 경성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지 못합니다. 왕은 임경업을 더는 기다릴 수가 없어서 오랑캐에게 항복을 하고 맙니다. 나중에 왕의 항복 사실을 안 임경업은 돌아가는 오랑캐에게 많은 피해를 주지만 항복하라는 왕의 명을 거절하지 못하고 길을 내어줍니다. 오랑캐의 왕은 우리나라에 임경업과 같은 영웅이 있는 것을 참지 못합니다. 우리나라 신하들 중에도 임경업의 영웅적인 모습을 시기하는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임경업을 모함하고 죽이려 합니다. 임경업은 많은 고통과 역경을 겪지만 모두 이겨내고 잡혀간 세자와 대군을 구해 조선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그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그를 시기한 김자점의 음모였습니다. 김자점의 마지막 음모를 피하지 못하고 임경업은 죽게 됩니다. 이 작품은 소설입니다. 옛날에 쓰였기 때문에 고전소설이라고 합니다. 소설은 사실만을 전달하는 역사와는 다른 면이 있습니다. 임경업이란 인물의 삶을 보여주고 우리에게 무언가 깨달음을 주고자 합니다. 그 깨달음이 무엇인지 밝히는 것은 이 책을 읽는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꼼꼼하게 임경업의 삶을 들여다보고 선조들이 우리에게 주고자 한 그 깨달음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봅시다.
임경업전의 등장인물 소개. 임경업. 친명 배청 사상이 투철한 장군입니다. 친명 배청 사상이란 명나라와 친하고 청나라를 배척한다는 뜻입니다. 이 사상에는 명나라가 임진왜란 때 우리나라를 도와주었기에 명에 대한 의리를 잊지 말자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임경업 장군은 병자호란 당시에 굴욕적인 항복을 인조에게 받아내고 돌아가는 청나라 군사들을 공격하여 무찔렀습니다. 이후에도 명나라를 도와 청나라를 공격하고 우리나라를 보전하는 데 많은 공을 세웁니다. 하지만 김자점의 모함으로 매를 맞아 옥에서 죽게 됩니다. 임금. 임경업전에 나오는 임금은 인조입니다. 인조는 조선의 열여섯 번째 왕입니다. 남한산성에서 오랑캐를 상대로 마지막까지 싸우지만 패하고 맙니다. 소현세자. 병자호란이 끝난 뒤 소현세자와 봉림대군이 오랑캐의 땅으로 잡혀갑니다. 조선이 오랑캐와의 전쟁에서 졌기 때문입니다. 소현세자는 팔 년 만에 조선으로 돌아오지만 일찍 죽습니다. 조선으로 돌아온 지 두 달 만의 일입니다. 안타깝죠? 역사책에는 학질이란 병으로 죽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학질이란 요즘에는 말라리아라고 하는데 모기가 옮깁니다. 말라리아는 열이 올랐다 내렸다
Sample complete. Ready to continue?